혹시 요즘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이 들면 아픈 게 당연하지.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정말 나이 들면 누구나 아파야만 하는 걸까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건강주치의 문박사입니다. 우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 유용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고 무병장수 만수무강하세요. 오늘은 아프지 않고 오래 사는 사람들의 진짜 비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병 없이 오래 사는 사람들은 절대 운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그들의 몸에는 공통된 습관의 패턴이 있었습니다. 그건 의학적으로도 증명된 장수 공식입니다. 먼저 이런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구십오 세까지 정정하게 사신 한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제가 여쭤봤죠. 비결이 뭡니까? 그분이 웃으면서 하신 말이 아직도 잊히질 않습니다. 박사님, 난 뭐든 천천히 해요. 식사도 말도 화도. 그 한마디에 모든 답이 있었습니다. 성급함은 몸을 병들게 합니다. 스트레스는 우리 몸속 염증을 폭발시키는 기폭제입니다. 염증은 곧 노화입니다. 마음이 조급할수록 세포가 빨리 늙는 겁니다. 한 연구에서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느긋하게 사는 사람들은 혈압과 혈당이 훨씬 안정적이었습니다. 즉, 마음의 속도가 수명의 속도를 정하는 셈이죠. 여러분, 급할수록 한숨을 쉬어보세요. 그 한숨이 혈관을 살립니다. 괜찮아, 오늘도 해 떴잖아. 이 한마디가 약입니다. 두 번째 비밀은 배부르게 먹지 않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아이고, 나이 들면 먹는 게 낙이지. 그런데요, 아이러니하게도 그 낙이 병을 부릅니다. 우리 몸의 세포는 과식을 가장 싫어합니다. 배부르게 먹는 순간 세포는 이제 일하기 싫다며 늙기 시작합니다. 실제 일본의 장수촌 사람들은 한결같이 이렇게 말합니다. 배는 팔부만 채워라. 칼로리를 줄이면 몸은 청소 모드로 전환됩니다. 노폐물을 치우고 세포를 새롭게 만드는 과정이죠. 이걸 오토파지라고 부릅니다. 즉, 덜 먹을수록 몸은 더 젊어집니다. 지금 밥상에 밥 한 숟갈을 덜어내는 순간 당신의 수명은 하루 더 늘어납니다. 먹는 즐거움보다 사는 즐거움이 더 크니까요. 세 번째 비밀은 움직이는 몸입니다. 하루에 삼십 분만 걸어도 약보다 낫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걷기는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세포를 깨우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세포는 잠듭니다.
근육은 줄고 혈당은 오르고 염증이 쌓이죠. 하지만 걷기만 해도 몸속 엔진이 다시 켜집니다. 피가 돌고 뇌가 깨어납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운동이 귀찮으면 병이 대신 움직입니다. 조금 냉정하지만 진실입니다. 매일 일정한 거리, 일정한 속도로 걸으세요. 그건 돈이 들지 않는 최고의 보약입니다. 네 번째 비밀은 염증을 다스리는 법입니다. 염증은 우리 몸속에 숨어 있는 불입니다. 겉으론 멀쩡해 보여도 속에서는 불이 붙어 있습니다. 그 불이 오래가면 세포가 타들어갑니다. 그게 바로 노화입니다. 그럼 이 불을 끄는 방법이 있을까요? 있습니다. 바로 항염 생활입니다. 등푸른 생선, 녹황색 채소, 올리브유. 이 세 가지는 몸속의 불을 꺼주는 최고의 조합입니다. 그리고 잠. 수면은 자연이 주는 항염제입니다. 불면증이 잦은 분들은 염증 수치가 높습니다. 오늘부터 잠을 약처럼 드세요. 잘 자는 사람은 천천히 늙습니다. 다섯 번째 비밀은 사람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외로움은 담배보다 위험합니다. 실제 연구에 따르면 외로움은 면역력을 삼십 퍼센트 이상 떨어뜨립니다. 몸보다 먼저 늙는 건 마음입니다. 나는 혼자야 라고 느끼는 순간 우리 몸은 병에 더 잘 걸리게 됩니다. 하루에 전화 한 통, 문자 한 줄이라도 나누세요. 그게 면역력입니다. 사람의 체온은 서로 나눌 때 가장 따뜻합니다. 여섯 번째 비밀은 배움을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이 나이에 공부를 무슨 이런 말씀 많이 하시죠? 하지만 그 생각이 바로 뇌를 늙게 합니다. 새로운 걸 배우면 뇌는 젊어집니다. 글쓰기, 그림, 악기, 스마트폰 배우기라도 괜찮습니다. 새로운 자극이 뇌의 혈류를 늘리고 기억력을 붙잡아줍니다. 내일을 기대하는 마음, 그게 젊음입니다. 나 내일 뭐 배우지? 이 생각 하나로도 수명이 연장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비밀은 감사입니다. 감사는 마음의 면역제입니다. 오늘도 무사히 하루를 보냈다. 그 한마디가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여줍니다. 실제로 감사 일기를 쓰는 사람들은 혈압이 더 낮고 수면의 질이 더 좋습니다. 감사는 약이 아니라 태도입니다. 그리고 그 태도가 수명을 바꿉니다. 불평 대신 감사, 한숨 대신 미소. 그 차이가 바로 장수의 비밀입니다. 여러분, 몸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기억합니다.
매일의 식탁, 걸음, 말 한마디가 당신의 수명을 결정합니다. 나이 든다는 건 병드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지혜롭게 사는 시간입니다. 그 지혜의 이름이 바로 무병장수입니다. 이 영상이 떠오르는 분이 있다면 꼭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함께 지켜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오래 사는 습관 또는 지키고 싶은 건강 루틴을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이야기가 누군가의 내일을 살릴 수도 있습니다. 오늘 하루 느긋하게 조금 덜 먹고 천천히 걸으세요. 그게 바로 아프지 않고 오래 사는 법입니다.